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부터 사십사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 예수님은 전적인 헌신을 칭찬하신 분입니다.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사람들이 헌금을 어떻게 하는지 유심히 보셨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을 불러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눈에 들어온 사람은요, 한 가난한 과부였습니다. 그녀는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헌금함에 넣었습니다. 이 금액을 오늘날의 단위로 환산하면 약 일 달러가 됩니다. 근데 요즘은요, 일 달러로 초콜릿도 못 사 먹습니다. 그만큼 작은 돈입니다. 자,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것이 모든 소유, 곧 생활비의 전부였습니다. 그걸 헌금했던 겁니다. 이거는요, 당장의 끼니조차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참 대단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주님의 눈에 들어왔던 겁니다. 주님은 그녀가 누구보다도 많이 드렸다고 칭찬하십니다. 헌신을 칭찬하십니다. 자, 이런 헌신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그녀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분명 돌봐주셨을 겁니다. 제게 필요한 믿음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외식하던 서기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서부터 사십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어, 겉으로 보이는 경건의 모양이요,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스스로 경건하게 살려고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마치 군대의 장교가 제복을 입-, 입으면 행동을 더 신경 써서 조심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문제는 주객이 바뀌는 경우입니다. 그 실제로는 경건하지 않으면서 겉모양만 경건하게 보이려는 게 문제입니다. 이를 통해서 사람들의 관심과 존경을 받으려고 하는 것, 그게 문제입니다.
자, 주님은요, 그걸 외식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외식을 주의해야 합니다. 성경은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외식을 경계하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그런 사람에게서 돌아서라고까지 말씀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들이 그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주님은요, 그들이 하는 보여주기식 종교 생활을 책망하셨습니다. 저도 이런 걸 조심해야 합니다. 어, 혹시 저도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있지도 않은 경건을 있는 것처럼 꾸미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런 외식적인 모습은 예, 결국에 다 들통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외식하지 말고 헌신하자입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예, 목사는 이 서기관들처럼 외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 외식하는 목사를 고발하는 뉴스가 잊을만 하면 예, 또다시 들려옵니다. 뭐 물론 목사도요, 인간인지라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에게 너무 완전함을 기대하지 마세요 라고 항변하지만 교인들의 입장에서 그건 너무 무책임한 말입니다. 저는요, 외식을 늘 경계해야 합니다. 이런 잘못, 예, 이건요, 순식간에 저지릅니다. 주님 앞에 깨어있지 않고 또 사람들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면 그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사람들이 아닌 주님의 시선을 의식해야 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실까? 이걸 늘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헌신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리고 제 자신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해야 합니다. 그러면 저를 책임지시고 또 돌봐주십니다. 제 앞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믿을 만한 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이 믿음으로 외식하지 말고 헌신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적인 헌신을 칭찬하신 예수님, 예수님 외식하지 말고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